하이브가 걸그룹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의 민희진 대표 등을 업무상 배임 등의 혐의로 오늘 수사기관에 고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이브는 어제 민희진 대표로부터 감사 질의서에 대한 답변을 받았고 내부 감사 중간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하이브는 감사에서 민 대표 주도로 경영권 탈취 계획이 수립됐다는 구체적인 사실을 확인하고 물증도 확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이브는 어도어 관계자 대면 조사와 감사 중 확보한 전산자산 속 대화록 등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여기에는 민 대표가 부대표와 함께 어도어를 빈 껍데기로 만들어서 데리고 나간다는 취지의 대화와 뉴진스 계약 해지 등의 논의를 한 물증 등이 포함돼 있다고 하이브는 전했습니다. 하이브는 감사 대상자로부터 궁극적으로 하이브를 빠져나간다는 말은 민희진 대표가 한 말을 받아 적은 것이라는 진술도 확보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이브는 컴백을 앞둔 뉴진스 멤버들을 보호하기 위해 멤버들의 법정 대리인과 조속히 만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민희진 대표는 하이브의 이런 감사 결과에 대해 조만간 입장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BS 노유진입니다.
어제 걸그룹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에 대한 전격 감사에 착수한 하이브가 본사에서 빠져나간다는 의향과 해외 펀드의 주식을 매각하는 방안 등이 적힌 문건을 찾아냈다고 밝혔습니다. 이 문건이 하이브가 감사 명분으로 제기한 경영권 탈취의 물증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하이브가 전날 어도어 전산자산을 확보하면서 찾아낸 문건은 최소 3개입니다. 민희진 대표의 측근 A씨가 지난달 23일과 29일 각각 작성한 업무일지입니다.
처음에 이제 뉴진스를 만들 때 이른바 처음으로 기획 제작.
이 문건에는 외부 투자자 유치 1안, 2안 정리란 항목으로 어떻게 하면 살 것인가라는 대목이 있는데 싱가포르 투자청과 사우디 국부펀드를 의미하는 이니셜이 쓰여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하이브의 어도어 지분 일부를 이 기관들에 매각하게 하는 방안을 모색한 것이라는 게 하이브의 해석입니다. 이 문건에는 또 하이브는 어떻게 하면 팔 것인가라는 문장과 담당자의 이름이 쓰여 있었는데 현재 80%인 하이브의 어도어 지분을 팔도록 하겠다는 의중으로 하이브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29일자 문건에는 목표라는 항목 아래 궁극적으로 빠져나간다, 우리를 아무도 못 건드리게 한다 등의 내용이 적힌 걸로 알려졌습니다. 격화되는 내부 갈등의 일각에서는 뉴진스 성공 신화에 따른 민 대표와 하이브 간 보상 수준에 대한 입장 차이가 영향을 끼쳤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간 멀티레이블 체제를 구축해 신인 그룹을 짧은 기간 대거 데뷔시켜온 하이브가 새로운 도전에 맞닥뜨렸다는 보다 근본적인 분석도 나옵니다. 일부 레이블 대표가 독자 행보를 도모할 수 있는 데다 멀티레이블 체제가 불러온 콘텐츠의 유사성 등이 풀어야 할 숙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민 대표는 전날 이 같은 경영권 탈취 시도 의혹에 어이없는 언론 플레이라며 소속 아티스트인 뉴진스의 문화적 성과를 지키기 위한 정당한 항의라고 반박 입장문을 내기도 했습니다. 하이브는 어도어 경영진 교체를 위한 임시주주총회 소집에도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SBS 김민정입니다.
데뷔 전부터 민희진표 걸그룹으로 주목받은 뉴진스.
음악부터 이제 음반 제작의 전반을 다 프로듀싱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도어의 모회사 하이브가 민 대표 측의 경영권 탈취 시도가 있었다며 전격 감사에 착수하자 민 대표는 이번 사태의 본질이 지난달 데뷔한 신인 걸그룹 아일릿의 뉴진스 베끼기였다고 반박했습니다. 아일릿은 하이브의 또 다른 레이블 빌리프랩이 만든 5인조 여성 아이돌인데 민 대표 측은 아일릿이 헤어, 메이크업, 의상, 안무 등 모든 영역에서 뉴진스를 따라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진스가 데뷔하면서 걸그룹뿐만 아니라 보이그룹에도 좀 많은 영향을 줬거든요. 디테일이 상당히 다르고요. 아일릿하고 뉴진스 같은 경우는 두 팀은 많이 다르다는 게 지배적이거든요.
하이브 측도 곧바로 반박에 나섰습니다. 하이브 측은 지금 문제가 되는 건들은 아일릿의 데뷔와 무관하게 사전에 기획된 내용이라며 민 대표 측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민 대표와 어도어에 대한 감사에서 해외 펀드의 주식을 매각하는 방안 등 경영권 탈취 시도 물증 여러 건이 발견된 걸로 전해지는 가운데 문건을 작성한 걸로 알려진 민 대표 측근은 민 대표와 상의하지 않은 개인적인 글이라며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하이브는 민 대표 측에 오늘까지 감사 답변서를 제출하라고 통보한 상태입니다. SBS 정혜진입니다.
2022년 데뷔와 함께 연이은 히트곡을 내고 국내에서 큰 인기를 유지하며 K-팝 간판 걸그룹이 된 뉴진스. 이들을 기획해 뉴진스 엄마로 불리는 민희진 대표가 설립한 소속사 어도어는 국내 1위 가요기획사인 하이브 산하 레이블로 하이브가 지분 80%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이브가 민 대표에 대해 전격 감사에 착수한 건 어도어가 본사로부터 독립하려고 했고 이 과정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하이브 측은 어도어 경영진 업무구역에서 확보한 전산자산 등 관련 자료 분석이 끝나면 필요시 법적 조치에 나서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민 대표를 해임하기 위한 절차도 신속하게 진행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어도어 이사진을 상대로 하이브가 주주총회 소집을 요구했다. 그 다음에 민희진 대표에 대해서 사임을 요구하는 서한을 발송했다.
SM엔터테인먼트 공채 출신인 민희진 대표는 소녀시대, 샤이니, 엑소 등 유명 아이돌 그룹의 브랜딩을 성공적으로 해낸 스타 제작자로 2019년 하이브로 이직했습니다. 2021년 11월 어도어를 설립한 뒤 자신이 기획한 뉴진스의 성공으로 국내에서 각종 상을 휩쓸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태가 다음 달 컴백을 앞둔 뉴진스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하이브의 주가는 전날 대비 7.81%나 하락했습니다. SBS 노유진입니다.